다음 프란치스코 교황이 오는 팔월 십오일 아시아 열일곱 개 나라 청년들과 점심을 함께한다고 교황방한 준비위원회가 밝혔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는 아시아 청년대회 홍보대사인 가수 보아도 참석합니다. 김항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방한 기간에 공개적인 자리에서 식사를 하는 것은 딱 두 차례입니다. 하나는 아시아 청년대회 폐막식이 열리는 팔월 십칠일 해미 성지에서 있을 아시아 주교들과의 오찬이고, 나머지 하나는 팔월 십오일 아시아 청년들과의 점심 식사 자리입니다. 아시아 청년대회에 참석하는 육천여 명의 청년 가운데 과연 누가 교황과 함께 식사를 할지 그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교황 방한 준비위원회는 청년과의 오찬 자리에 한중일 삼 국을 비롯해 인도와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네팔, 캄보디아, 미얀마, 태국, 베트남, 동티모르 등 아시아 열일곱 개 나라 청년 대표가 참석한다고 밝혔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역사에서 또 아시아라는 그런 공통 순수함이 아름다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월호 참사에 대해 그 동시 미국에 보면 의전들과 이번에
특히 이 자리에는 대회 홍보대사를 맡고 있는 아시아의 별 가수 보아도 참석합니다.
그 팔월 십오일 아시아 청년들과의 점심시간에는 음, 아시아의 한국까지 포함해서 열일곱 개 나라 대표 청년들 열일곱 명이 함께 식사를 하게 될 것이고요. 물론 뭐 한국 포함돼 있고, 그리고 어, 대전교구 교구장 주교님이신 유흥식 라자로 주교님과 또 교황님 옆에 이제 통역도 아니 저기 어, 수행을 맡으실 정재천 신부님, 그리고 어, 우리 홍보대사로 활동하는 어, 보아 권보아 양이 함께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같이 하면 된다는 생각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정말 평생 결정 오를
구체적인 명단은 발표하지 않았지만 각국 대표단이 추천한 청년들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소는 대전 가톨릭대학교 학생 휴게실, 교황의 소박한 성격에 맞게 임시식당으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감당한 내가 정말 감당한 청년 기회가 됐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하면 그런 기회를 만들 수 있을까? 그냥 제 개인적인 속으로
대전교구장 유흥식 주교는 이 자리에 북한 청년도 함께 앉을 수 있도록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 국적, 북한에서 오느냐고요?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제가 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매일 기도하고 있고 왔으면 좋겠고, 실은 금연에 있어서는 제가 팔월, 지난 유월, 사월 달에 갔을 때 교, 갔을 교황청에서도 교황청대로 교황님 모시기 때문에 북한 신자들의 젊은이가 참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노력을 해보겠다고 그랬는데 가지고 있었고 교황청이 다른 곳에 있는 분들한테.
다음 달 십삼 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닷새 동안 열리는 제육 회 아시아 청년대회는 아시아 이십이 개국 이천여 명이 참석하며 동시에 열리는 한국 청년대회 참가자 삼천오백여 명까지 모두 육천 명이 폐막식에 참여할 예정입니다. 피비씨 뉴스 김항섭입니다.